네, 안녕하세요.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엘지 트윈스가 고척에서 스윕 위기에서 벗어나면서 키움 히어로즈를 상대로 승리를 하고 어, 선두 자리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 지상파 중계가 있어서 또 고척돔은 실내구장이라 덥지 않기 때문에 낮 경기 두 시로 치러졌는데 엘지 트윈스가 일단 승리를 거두고 또 한 주를 삼 승 삼 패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힘든 한 주였지만 어쨌든 승률에서 오 할 승률을 기록을 했고요. 또 사실 키움이 어, 유월에 월간 케이비오리그 승률 일 위 팀입니다. 거기다가 연승을 달리고 있었고 또 그 중심에 있었던 로젠버그 알칸타라를 상대를 했고 우리의 타격감이 좀 떨어져 있었지만 어, 키움도 지금 삼 연속 위닝 시리즈를 했던 만큼 오늘 경기도 우리가 잡을 수 있을까 상당히 중요했는데 올 시즌 전체 일 순위죠. 정현우 선수를 만나서 조금 힘든 경기를 했지만 우리가 후반부에 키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진작 공략했어야 하는데 어, 정말 모처럼 만에 타선이 조금 득점을 내면서 엘지 트윈스가 승리를 거두고 한 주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자, 유월 팔일 고척에서 열린 키움과의 경기 칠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송승기 선수가 칠 이닝 무실점, 시즌 칠 승을 기록했고요. 신민재 선수의 삼 안타 일 볼넷 사 출루 활약, 또 김현수 선수의 홈런 포함 삼 타점 활약, 문보경 선수의 쐐기 투런 홈런에 힘입어서 어, 엘지 트윈스가 뭐 유영찬 선수가 실점을 하긴 했지만 칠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오늘 경기 선발 투수로는 송승기 선수가 나섰습니다. 히어로즈 어린이 투수왕 이 이벤트에서 송승기 선수가 일 등을 해서 시구를 목동에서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 이후에 어, 이 송승기 선수가 이천십사 년에 시구를 했는데 십일 년 후에 키움 히어로즈의 홈구장인 고척에서 어, 송승기 선수가 엘지 트윈스 유니폼을 입고 선발승을 챙겼습니다. 지난 키움전에서도 송승기 선수는 정말 좋은 피칭을 했거든요. 예, 이번에는 어, 키움의 홈구장인 고척에서도 팀의 연패를 끊는 아주 중요한 피칭을 해줬습니다. 칠 이닝 구십칠 구 오 탈 삼진 이 피안타 무실점으로 시즌 칠 승을 차지했고요. 커리어 두 번째 주 이 회 등판을 가져갔는데 확실히 오늘 좋았던 부분은 초반에 오버페이스를 하면은 나중에 갑자기 구속이 떨어지거나 체력적으로 좀 어려울 수가 있었는데 직구의 완급을 조절하면서 백사십 대 초반의 직구부터 이제 위닝샷을 던져야 될 때 혹은 중요한 타자를 상대할 때는 구속이 백사십칠까지 올라갑니다. 이런 직구와 함께 송승기 선수가 포크볼, 체인지업, 슬라이더, 커브까지 네 개의 변화구를 던질 수 있는데 오늘은 어, 체인지업과 포크볼뿐만 아니라 다른 변화구들, 어, 커브와 또 슬라이더 이런 부분들도 많이 조금 더 레퍼토리에 추가를 하면서 키움 타자들을 상대로 정말 어, 구속이 왔다 갔다 하는 또 빠른 볼도 보여주고 느린 볼도 보여주고 다양하게 송승기 선수가 요리를 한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백십 킬로미터 이하로 떨어지는 슬로우 커브가 오늘은 좀 인상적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공이 있으니까 백사십 대 초반의 직구를 던져도 타자들은 굉장히 구속 차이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송승기 선수는 이게 지금 풀타임 일 년차 선발이 보여준 피칭 내용이 맞는지 어, 굉장히 의심이 될 정도로 정말 좋은 피칭을 해줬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 계속해서 피칭 내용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세 경기 연속 무실점 피칭, 어, 이어가면서 송승기 선수가 벌써 시즌 칠 승째입니다. 예, 그래서 송승기 선수 오늘 칠 이닝 무실점 했잖아요. 어, 이 경기가 종료 후에 물론 오늘 폰세의 등판이 남아있어서 또 다른 선발 투수의 등판이 남아있지만 이 폰세와 앤더슨에 이어서 평균 자책점 삼 위에 올랐습니다. 만약에 폰세가 크게 무너지면은 송승기 선수가 평균 자책점 이 위까지는 될 수 있는데 사실 폰세는, 어, 조금 잘 던지는 날이 훨씬 많은 투수이기 때문에, 어, 평균 자책점 삼 위까지 끌어올렸다는 거에 좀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폰세와 앤더슨 두 외국인 투수 다음으로 송승기 선수의 이름이 세 번째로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송승기 선수의 기록을 더 살펴보면은 오월 이십오일 인천 에스에스지전부터 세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의 무실점까지 기록을 해주는 정말 이 피칭할 때마다 좋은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요. 올 시즌에 송승기 선수가 등판한 열두 경기에서 팀은 십 승 이 패나 했습니다. 두 번밖에 안 졌다는 얘기죠. 이름값을 제대로, 어, 그야말로 팀의 승기를 가져다주는 송승기 선수의 호투였고, 선발 등판한 열두 경기 가운데 절반인 여섯 경기에서 송승기 선수는 육 이닝 이상 무실점 피칭을 같이 했습니다. 예, 이렇다는 얘기는 그만큼 한번 송승기 선수가 흐름을 타면은 무실점 피칭이 된다는 얘기죠. 예, 이 열두 경기 중에 절반인 여섯 경기에서 이런 내용을 보여줬고요. 등판한 모든 경기에서 탈삼진도 네 개 이상 챙겼습니다. 한 경기 최다는 구 탈삼진인데 이렇게 송승기 선수가 많은 이닝을 던질 수 있는 게 삼진도 많이 곁들이면서, 어, 타자들을, 어, 정말 그대로 물러나게 만드는 그런 피칭을 잘했다고 보여지고요. 이제 다음 등판이 십사 일 토요일 한화전인데 이날 코디 폰세와 원정에서 송승기 선수가 선발 맞대결을 치릅니다. 과연 이 경기에서도 송승기 선수가 잘 던져줄 수 있을지, 어, 송승기 선수의 호투가 필요한 경기거든요. 예, 그래서 폰세와 맞붙는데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잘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답답했던 엘지의 타선, 오늘 일 번 신민재, 이 번 김현수 두 선수의 하드캐리가 있었습니다. 지난 고척 시리즈 두 경기에서 정말 답답했던, 운도 따르지 않았고 선발에 막히기도 했고 불펜 공략도 못했던, 그래서 일 점밖에 내지 못했던 엘지 타선이었는데요. 이 일 점이란 점수를 벗어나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그 중심에는 신민재와 김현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일 회 초도 신민재 선수의 이 루타로 출발을 해서 땅볼 두 개로 선취점이 났고요. 어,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육 회에 이제 정현우 선수가 아무래도, 어, 신인이고 오늘 복귀전이다 보니까 투구수 관리를 위해서 불펜을 붙였는데, 또 조영건 선수, 이 선수가 지난 현충일 경기에서 부상 투혼을 발휘했던 바로 그 조영건을 상대로 신민재 선수가 볼넷을 골라 나갑니다. 그 다음 타자 이제 김현수 선수였는데 큼지막한 타구를, 아, 이것도 안 넘어가네요. 중견수 키를 넘겨서 중앙 담장 위를 구조물을 때리는 일 타점 이 루타를 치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또 신민재 선수의 빠른 발이 있었기 때문에 이 타구에 또 홈을 파고들 수가 있었고, 이어서, 어, 바뀐 투수인 이준우 선수를 상대로 이주헌 선수의 안타가 나왔고요. 신민재 선수 앞에 투아웃 이 루에 득점권 찬스가 나옵니다. 여기서 또 신민재 선수가 좋은 컨택으로 일 타점 우전 적시타를 기록을 했고, 어, 신민재 선수가 홈에 승부하는 사이에 또 이 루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여기서 김현수 선수가 이준우의 빠른 볼을 걷어 올려서 우측 담장을 크게 넘어가는, 이번엔 진짜 넘겼습니다. 시즌 여섯 번째 홈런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오 대 영까지 스코어 차이를 벌릴 수가 있었고, 오늘 뭐 정말 우리가 야구가 잘 될 때는 이렇게 일, 이 번 타순에서 자주 나가고 자주 치고 그래야 됩니다. 일 번 타자 신민재 선수가 삼 안타 일 볼넷으로 사 출루를 했고요. 이 번 타자 김현수 선수가 멀티히트, 그 멀티히트 두 개가 모두 장타와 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는 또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의 큼지막한 홈런으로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오 대 영에서 키움 투수 김현주 선수가 등판을 했는데요. 어, 이준우 선수가 내려가고 바로 이제 김현주 선수가 나와서 중심 타선을 상대를 했는데, 오스틴 선수가 내야 안타를 치고 나갔고, 김현주 선수의 슬라이더를 문보경 선수가 받아쳐서 우측 담장을 넘기는, 이것도 아주 큰 홈런이죠. 어, 시즌 열세 번째 투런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이 홈런으로 칠 대 영의 스코어가 만들어졌고요. 유월에 첫 홈런을 문보경 선수가 기록을 했는데, 이로써, 어, 박동원 선수와 함께 문보경 선수는 열세 개 홈런으로 홈런 부문 공동 삼 위에 올랐고, 이제는 이 위 오스틴, 삼 위 문보경과 박동원, 이렇게 또 엘지 트윈스 홈런을 이끌어가는 세 명의 타자가 계속해서 상위권에 배치가 되어 있고, 팀 홈런 자체도 지금 리그 상위권을 달리고 있어요. 어, 우리가 뭐 똑딱이들만 타선에 많다는 얘기들이 많은데 홈런 타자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올 시즌에는 홈런 자체가 전체적으로 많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 우리는 잠실을 홈으로 쓰면서도 홈런을 많이 때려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좀 큰 거 한 방이 나와줘야 타선에 좀 활기가 돌고 또 점수를 많이 뽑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칠 대 이의 승리를 거두는 칠 득점의 마지막 문보경 선수의 홈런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트윈스볼 멤버십 회원분들이 뽑은 데일리 엠브이피는 송승기 선수입니다. 지난 키움전에서도 육 이닝 무실점으로 잘 던졌는데 오늘은 키움의 홈구장 고척돔에서 칠 이닝 무실점 기록을 했고요. 올 시즌 키움전 두 경기 이 승 십삼 이닝 무실점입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 십오일 목동 두산전 히어로즈 어린이 시구왕 일 등의 송승기 어린이, 열두 살에 송승기 어린이가 시구를 했는데요. 당시에 넥센의 감독은 현재 엘지 트윈스의 염경엽 감독, 넥센의 수비 코치였던 사람은 지금 키움 히어로즈의 사령탑 홍원기 감독, 그리고 당시에 송승기 선수의 볼을 받았던 포수가 지금 엘지 트윈스의 주전 포수인 박동원 선수고요. 그때 박동원 선수 경기에서 홈런도 쳤더라고요.
그리고 상대팀에는 두산의 삼 번 타자로 김현수 선수가 나섰습니다. 근데 오늘 경기 김현수 선수의 활약으로 또 송승기 선수가 선발승을 거두는데 일조를 했죠. 예, 상당히 또 이런 인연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야구계가 참 좁아요. 예, 돌고 돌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이 지금 엘지 트윈스도 어린이 회원들이 시구를 많이 하는데 이 어린이 회원이 자라서 또 엘지 트윈스 유니폼을 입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넥린이었던 송승기 선수가 사실 넥센보다는 류현진을 더 좋아했던 송승기 어린이가 이렇게 성장을 해서 이 당시 시구를 했던 구단의 홈구장, 홈구장은 바뀌었지만 고척돔에서 선발승을 또 기록을 했습니다. 자, 오늘 히든 엠브이피 누굴 뽑을까 하다가 둘 다 잘했기 때문에 두 선수를 그냥 뽑았습니다. 오늘 이 두 선수가 타선을 이끌었습니다. 일 번 신민재, 이 번 김현수 두 선수의 활약이 빛났는데요. 신민재 선수는 일 회 초에 선두타자 이 루타, 칠 회에는 투아웃 적시타로 정말 이 홍창기 선수가 정말 좋았던 게 출루도 출루지만 이렇게 하위 타선에서 넘어온 득점권 찬스를 해결을 해줬거든요. 신민재 선수도 일 번 타자로 계속 나서게 되면은 원래 신민재도 득점권 찬스에 상당히 강한 타자입니다. 이렇게 좀 컨택을 만들어내면서 또 타점을 올려주면은 물론 홍창기 선수의 공백은 계속 있지만 크지만 그래도 신민재 선수가 일 번에서 활약을 해주면은 어느 정도는 또 해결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또 없으면은 또 누군가 나와줘서 해야죠. 그게 야구입니다. 그래서 신민재 선수가 계속 일 번 타자로 잘했으면 좋겠고, 김현수 선수의 또 활약도 빛났습니다. 최근에 김현수 선수가 잘 치는 경기에서는 계속 이렇게 타점과 장타를 보여주고 못 치는 경기에서는 타선이 같이 죽는 현상이 있는데 이렇게 오늘 경기처럼 장타 두 개를 뽑아주면서 계속 좋은 타격감을 유지해준다면 우리가 계속 이 득점에서도 또 좋은 방향성을 가지고 점수를 낼 수 있을 것 같고, 역시 육 회 기록한 이 루타와 칠 회 기록한 홈런이 오늘 경기 결정적인 점수가 되어서 엘지 트윈스가 스윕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 내일은 또 엘친마당과 함께 제가 또 오늘 이천 경기 보고 왔거든요. 저녁에는 이천 리포트 시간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우리가 선두를 계속 유지를 해서 어, 남은 경기들 잘 치렀으면 좋겠고, 이렇게 한번 위기에서 벗어난 이후에 또 상승세를 타는 게 올 시즌의 엘지 트윈스였습니다. 위기 탈출을 하고 또 주중 경기부터 또 에스에스지를 만나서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